단호해서 이제 그만해야겠다고요? 진짜 포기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플랜 상담사 기훈쌤이에요. 야, 더 이상 연락하지 마. 한 번만 더 카톡하면 진짜 차단할 거야. 헤어지고 그 사람에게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서로 사랑한다, 보고 싶다고 말하던 그 입으로 어찌 한순간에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 있는지. 헤어졌지만 한 번 더 헤어진 느낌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단호함이 오히려 재회에서는 파고드는 핵심 전략이 되기도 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오늘은 단호한 사람과 재회하는 방법 세 가지 딱 말씀드릴게요. 만약 영상에서 그 사람이 했던 말이 그대로 나온다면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 이때 확 사로잡아야 돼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 그렇다면 먼저 그 사람이 왜 단호해졌는지부터 알아야겠죠. 여러분, 짧게 만났든 길게 만났든 우리는 그 사람을 혼자 짝사랑하던 사이가 아니에요. 그 사람도 한때는 나를 사랑하고 아껴주던 사람이었죠. 그럼에도 생각나는 반복되는 문제들, 풀리지 않는 상황, 그렇게 사랑의 힘으로 참고 견디며 몇 번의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달라지는 건 없으니 이별을 결심했을 거예요. 그러니 단호하는 거고요. 바뀌지 않을 사람이라고 이미지가 굳어졌으니까, 즉 기대가 되지 않는 사람으로 인식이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런 이유로 단호한 사람에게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알려드릴게요. 단호한 사람과 재회하는 방법 첫 번째, 그 단호함을 인정해주기. 재회를 위해서는 정말 많은 것들이 달라져야 돼요. 근데 나 혼자 달라져 놓고 그 사람이 이 모습을 볼 수 없다면 말짱 꽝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변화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대화 장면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근데 지금 상대방 그 어떤 말도 듣고 싶지 않는 정말 단호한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단호함부터 인정해줘야 됩니다. 상대가 왜 나에게 단호한지 그 자체를 부정하지 않고 맞장구 쳐주는 거죠. 나 같아도 너처럼 말했을 것 같아. 너도 쉽게 내린 결정이 아닐 거니까 라고요. 여러분, 변화라는 건 꼭 달라졌어, 성장했어 라는 말로 전달되는 게 아니에요. 예전 같았으면 이런 단호함에도 붙잡고 매달리며 설득했을 우리가 지금은 그 단호함마저도 왜 그러는지 알 것 같아 라는 말로 수용하고 오히려 공감해주는 사람이라면 상대방 머릿속엔 예전과 다른 나의 태도에 작은 물음표가 뜨겠죠. 변했나? 라는 이 작은 물음표를 변했네? 라는 커다란 느낌표로 만드는 것. 우리가 단호함에 보여야 할 첫 번째 행동입니다. 쌤, 막상 단호한 상대 반응 보면 멘탈 깨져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 당연히 계시겠죠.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 자세히 적어주세요. 그 사람이 왜 단호한지, 그리고 그 단호함 깨기 위해서 어떤 접근이 필요할지 같이 준비해 드릴게요.
단호한 사람과 재회하는 방법 두 번째, 그 사람과 가치관이 같다는 걸 말해주기. 단호하다는 건 우린 가치관이 달라서 서로 안 맞아. 그리고 나도 너도 굳이 서로를 위해 바꿀 필요는 이제 없어 라는 이유이기도 해요. 이런 가치관 문제로 단호할 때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나는 항상 같이 있고 싶은데 그 사람은 게임이다, 친구다, 술이다. 아, 뭐 나 빼고 다 중요한 것 같은 거예요. 결국 나를 우선으로 생각해 달라며 서운함을 왁 풀어놓다 헤어졌어요. 이 순간에선 어떻게 그 사람과 이 가치관이 같다는 걸 알려줄 수 있을까요? 나도 내 시간을 나를 위해 쓰고 있는 모습을 드러내는 거. 그 사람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그때의 내가 아니라 혼자서도 스스로의 시간을 쓸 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혼자서도 잘 지내는 모습의 사진을 올린다면 간접적으로 나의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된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치관이 맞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된다면 그 사람도 결국 여러분이 상대를 놓치기 아쉬웠던 만큼 상대도 결국 여러분들과의 이별을 후회하게 될 거예요. 단호한 사람과 재회하는 방법 세 번째, 기대하게 만들기. 또 하나, 이별 후 단호함을 만드는 이유는 예전에도 계속 말했지만 지속적으로 고쳐지지 않은 것들이 있었을 때 사람은 기대가 사라지고 단호해지기 마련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제발 운동 좀 해 라고 잔소리만 늘어놓던 애인, 알았어 할게 할게 라는 말만 되풀이하며 일 년을 보냈네요. 아, 계속 말해도 다 잔소리로 듣고 운동은커녕 집 밖도 안 나가는 사람이라는 것만 보이고요. 결국 어느 겨울 그 사람은 헤어지자 라는 말을 끝으로 모든 연락수단을 차단당했어요. 왜 이렇게 구체적이냐고요? 이거 실제 사례거든요. 이렇게 그 사람이 지속적으로 바랐던 요구를 무시했거나 같은 문제가 오랫동안 반복되었을 때 당연히 상대방은 나와 그리는 기대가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미 기대가 사라진 사람을 시간 두고 그저 기다려봤자 다시 돌아올 일은 없겠죠. 어쩌면 생겨났던 결핍으로 아주 작은 기대라도 만들어주는 사람에게 홀라당 넘어갈지도 몰라요. 자, 그럼 방금 설명드렸던 예시로 보자면 운동해서 몸 키우고 접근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물론 좋겠죠. 상대방 소구점이었으니까. 근데 언제 운동해서 몸 만들고 언제 접근하실 거예요? 그 사이 다른 사람이 접근하지 않을 거란 보장은 있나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렇게 운동하며 재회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걸 그 사람은 알고는 있어요? 이대로 시간만 가면 몸 좋은 솔로 되는 거예요. 적어도 그 사람에게 기대할 만한 것들을 뿌려놓고 와야죠. 적어도 나를 조금이나마 궁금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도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우리 상황 자세히 적어주세요. 도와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단호한 사람과 재회하는 방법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궁금하신 거 댓글로 알려주시면 원하시는 콘텐츠 만들어서 가져올게요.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드려요. 안녕.